지금부터는 초대형주 삼성전자라든지 뭐 이런 시가총액 큰 쪽보다 LG엔솔이라든지 이런 쪽보다는 대형주긴 하더라도 시가총액이 좀 크지 않은, 그러니까 뭐 10조 언더, 5조 내외 뭐 이런 쪽으로 좀 확산을 시켜나가는 전략을 좀 가져가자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음, 음. 안녕하십니까. 예민수의 경제토크 예민수입니다. 경제는 특별히 투자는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데요. 우리는 생각보다는 몸이, 손이 먼저 나가서 항상 사고 후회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투자에 관한 이제 깊은 생각들을 많이 하시고 또 방송 보시는 분들에게 도움을 주실 분 오늘 게스트로 모셨는데요. 하이투자증권 강북 WM센터 이영훈 부장님 함께하겠습니다. 부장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2022년 복귀는 원래 12월 연말쯤 해야겠습니다만 11월인데 복귀를 한번 해보자.
네.
그 의미는 말씀하신 것처럼 올해 남은 장을 대응하고 저희가 방송 전에 잠깐 대화를 나눴는데 그 다음에 또 내년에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인데요.
네네네. 예.
와, 2022년 어떻게 평가를 하시겠어요, 부장님은?
일단 2022년 같은 경우는 일정에 따라 가지고 시장을 대응을 해도 괜찮은 장이었었습니다.
네, 괜찮았다.
근데 문제는 그 지수 하단에 대해서 다들 그 PBR로만, 그러니까 그 코스피의 순자산가치 PBR로만 가지고 대응을 하다 보니까 거기서 부러져 버린 게 사실은 굉장히 큰 충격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다 죽을 고생했는데. 예, 예, 예. 음, 음.
그럼 그거와 관련해서는 저도 사실 거기서 피하지 못했고요.
일단은 PBR로 한 배는 우리 한국 시장이 버텼어. 예를 들어서 1.1배야. 그런 거를 이제 낙관적으로 믿었는데 주가가 더 떨어졌다는 거죠.
네네네. 거기에서 리스크 관리들을 거의 못한 거죠.
네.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올해 1년을 이렇게 돌아보면은 사실 좀 건방졌었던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오만했던 것도 그동안에도 충분히 수익을 잘 내왔었고, 한 5, 6년 동안 계속 수익을 내왔었고, 이번 장 역시도 그 흐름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았었기 때문에 이 정도 선에서는 바닥이 왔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이제 거기서 리스크 관리를 한 게 아니고 거꾸로 조금 더 태웠다가 이제 급락하면서 거기서 이제 얻어맞고, 그게 다시 회복하는 과정에서 이제 손실을 좀 복구한다고 노력은 하고 있지만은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제 기억이 맞다면은 저 개인적으로도 최근 7년간에 처음으로 연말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추세로 봐서 마이너스가 날 가능성이 있는, 그런 장이었었으니까 정말 쉽지는 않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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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네. 그러면 이제 코로나 때나 이 과정들도 어려웠지만 그걸 이제 변동성이나 흐름들을 이용하면서 수익을 내셨다는 거잖아요. 그죠?
네네네.
근데 올해는 사실은 코로나 때만큼 그건 아닌 것도 같은데 많은 분들이 고생. 그러면 이제 PBR이 아니라 뭘 우리가 봤었어야 되는 거죠? 네.
사실 이제 제가 PBR로만 봐서 2500 근처를 바닥으로 보고 그 정도 선에서는 추가로 많이 밀릴 가능성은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대응을 했었는데, 이제 기술적인 지표를 제가 좀 무시했던 부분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놓친 게 뭐죠, 우리가? 네. 네. 네.
그래서 곧 그 코로나 전, 그러니까 코로나 이전에 저점, 코로나 직후 이제 최바닥에서, 그 다음에 코로나 때 이후에 이제 급등해가지고 최고점 찍었던 걸 갖다가 피보나치 수열로 계산을 해보니까 2156 정도가 까지 나오더라고요, 사실은.
예. 네. 조정의 폭이 들어갈 수 있는 쪽이, 예.
네네. 근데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생각을 잘 안 했었죠. 그래서 이제 그 정도까지 빠질 상황도 아니라고 생각을 했었고, 특히나 뭐 6월 요때만 해도 또 금리를 이렇게 또 격하게 계속 올릴 가능성에 대해서는 크게 염두에 두지 않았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의 대응을 잘 못하다 보니까 이제 6월 달 한 달 손실분폭이 올해 연간에서 수익 났던 거를 초월해가지고 더 크게 손실이 나버리는 이제 그런 경우가 됐던 것 같습니다.
네. 2월에.
근데 지금 사실 22년 전망하고 복귀를 하면서 보시면은 이제 그 연준 일정을 가지고 제가 전망을 계속 3개월 단위로 잘라서 했었어요.
예.
근데 이제 지금 옆에 뭐 3월 7일, 4월 20일, 6월 29일 뭐 이렇게 적어놨던 것들은 타 방송사에서 제가 이제 이 얘기를 끄집어냈던 첫날 그 날짜를 적어놓은 거고요. 3월 7일 같은 경우는 이제 3월 FOMC 금리 인상에 대해서 그게 0.5가 됐든 0.25가 됐든 4월에 FOMC가 없고 5월에 이제 FOMC가 5월 초에 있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에는 대형주는 몰라도 개별 종목장은 나올 수 있다.
네.
왜? 첫 금리 인상이었었고 그 당시만 해도 지금같이 금리가 급격하게 오를 거라고는 생각을 안 했을 때였기 때문에 충분히 그 앞에서 빠졌던 그런 폭을 갖다가 일정 부분 만회할 수 있는 시간은 될 것이다라고 해서 제시를 했었던 거고, 그 다음에 이제 4월 20일경부터는 자, 5월 FOMC부터 7월 중순까지는 거꾸로 좀 조심을 해야 된다. 이게 금 당시만 해도 또 4월 20일 날 그렇게 얘기했던 거는 금리 인상폭이 생각보다 세질 가능성이 이제 보이기 시작했었기 때문에 금리 충격이 한번 나오게 되면은 이 부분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계속적으로 갈 건데, 7월 달에 이제 금리 피크 아웃 얘기가 나왔었거든요.
네.
사실은 7월 달에 0.75 올리고 나면은 금리를 더 크게 못 올릴 거야. 이제 자이언트 스텝을 못 할 거야 라는 생각들을 하고 있었고, 저 역시 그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7월 중순, 그러니까 FOMC 직후부터는 다시 증시가 반등을 줄 거라고 봤었거든요. 뭐 운이 좋았다면 좋았지만 어쨌든 그렇게 해서 6월 29일 날은 이제 FOMC 전후부터 해서 9월 첫 주까지는 반등이 나온다. 이거 역시 마찬가지로 공백 기간이다 라고 이제 제시를 했는데, 이게 계속해가지고 CPI라든지 이런 것들이 예상보다 계속 높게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제 금리 인상 폭이 더 가팔라지고 이러면서 분위기가 9월도 한 번 더 0.75를 할 것 같고, 여기에 이제 간과하지, 시장에서는 당시에 간과했던 거지만 저는 좀 조심해야 된다고 봤던 게 QT 규모가 475억 달러에서 950억 달러로 늘어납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상 첫 경험이거든요. 그러니까 금리도 세게 올리는 데다 QT도 950억 달러를 하는데 또 하필이면 그 9월 달이 미국은 납세 달이에요.
네.
그렇게 되면은 시중에 자금 빨아들이는 효과가 훨씬 더 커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9월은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
납세달이라는 건 이제 투자자들이 세금을 내야 되기 때문에 다른 자산이나 이런 걸 좀 처분, 현금화 시킨다는 거죠.
그렇죠. 처분도 해야 되고 현금화를 시켜서 그걸 돈이 이제 소위 말해서 흡수가 되는 거죠.
예, 예.
국세청으로. 그렇게 되면 시중 유동자금들이 그만큼 줄어들게 되는 거니까.
줄어들고,
그래서 제가 이제 9월은 좀 조심해야 될 것 같다라는 얘기를 했었고요.
네.
그리고 이제 9월 23일 날이라고 적어놨는데 이거는 저기 모 방송국에서 다들 그때 되게 비관적으로 얘기할 건데 제가 하는 시점이었었고 저랑 같이 하셨던 분도 마찬가지로 비관적으로 얘기하는데 제가 거기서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해서 10월 달부터는 주식을 사야 된다라는 이제 말씀을 드렸었어요.
네.
그리고 그 뒤에 이제 나왔던 이슈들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실적 발표하면서 이 CAPEX 축소, 투자 축소, 그 다음에 감산에 대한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리고 나서는 제가 더 세게 이제 buy call을 하면서 지금 시점이 그 경기의 어떤 사계로 보면 우라카미 구미호라는 분이 요즘 유명하잖아요. 요즘 막 회자되기 시작하는데 제가 증권업계 90년대 <laughs> 초반에 왔을 때 그때 한참 유행하셨던 분인데 다시 또 복구되셔가지고 한참 또 유행을 타시던데 지금이 역실적 장세냐 역금융 장세냐에 대한 논란은 분명히 있는데 저는 이제 그 당시에 이 역실적 장세로 들어섰다.
네. 예. 유행했었죠. 네. 네. 음.
그래서 역실적 장세가 최소 10월, 11월, 12월 이 정도까지는 역실적 장세가 좀 지속될 가능성이 있다. 그런 맥락에서 보면은 주식 저기 그 증권사 전망 추정 이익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그게 지금 우리나라도 보면은
170조, 조, 예.
270조까지 갔다가 그게 지금 225조 그렇게까지 떨어졌죠.
예, 그렇죠.
점점 계속 떨어지고 있는 그림이 나오는데 저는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그 부분도 지금 이제 다음 달 정도면 거의 끝 아니겠느냐. 그래서 저는 이제 내년 네네.
이익이 하향 조정이,
그래서 지금 뭐 많이 빠지면 210조대 초중반 그 정도면은 거의 마무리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조심스럽게 이따가 이제 말씀을 드리겠지만은 내년장에 대해서 과연 연준이 그렇게 할 것인가에 대한 이제 의문을 좀 제시하려고 하는 거고요.
예. 네.
지금 이제 저는 그 대형주 위주 장을 제시를 하고 지난주에 제가 이제 지수상으로는 상단이 좀 제한될 것 같다, 지금은. 그래서 지수 상단은 2550 정도 그 제시를 하고 지금부터는 초대형주 삼성전자라든지 뭐 이런 시가총액 큰 쪽보다 LG엔솔이라든지 이런 쪽보다는 대형주긴 하더라도 시가총액이 좀 크지 않은, 그러니까 뭐 10조 언더, 5조 내외 뭐 이런 쪽으로 좀 확산을 시켜나가는 전략을 좀 가져가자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네.
12월 CPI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어차피 50bp 인상은 기정사실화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그것이 실제 그렇게 된다고 했을 때 그럼 주가가 더 급등할 것이냐? 저는 조금 눌릴 것 같아요. 그래서 12월 FOMC 전후까지는 장을 긍정적으로 보시되 그 이후부터 시작을 해서 1월 달 한 달 정도는 장이 약간 조정받으면서 중소형주장 내지는 좀 지수는 좀 눌리는 장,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러면 부장님이 장을 이렇게 보실 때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팩터가 뭐예요? 일단 기업은 또 좀 다른 측면이지만 예를 들면 하워드 막스 같은 경우는 이제 사이클을 많이 보잖아요. 그죠? 이 장을 판단하시, 혹은 이익, 지금 이익도 말씀하셨는데 제일 큰 핵심 변수는 뭐예요?
네네네.
부장님 생각하시기에.
제가 그렇게 매크로에 이렇게 집중적으로 파고들 거라는 생각은 별로 안 해봤는데 올해는 제가 모르는 지표들 공부하느라고 정신이 없었어요.
예. 올해 매크로 안 볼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올해 같은 경우는 사실 매크로를 되게 고민을 하면서 많이 봤고요. 그 다음에 조금 이상한 얘기긴 한데 좀 시장의 심리를 읽으려고 좀 노력을 했었어요.
예.
그게 이제 무슨 얘기냐면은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어쩔 때는 공백기를 이용을 해서 주식이 올라간다. 또 어쩔 때는 이 공백기 때는 주식이 눌릴 것 같다라는 것들이 그 당시 어떤 장 상황하고 흐름을 좀 비교해 봤을 때 지금 시점에서는 주식을 살 때냐 아니면 지금은 조금 조심해야 될 때냐 이렇게 짧게 짧게 대응을 했었던 게 시장 심리를 좀 읽으려고 많이 노력을 했었어요. 같은 공백기 한 달 정도의 텀이 있다 하더라도 그 텀을 이용을 해서 시장이 지금 어떤 공포감을 느끼고 있는 국면이냐 조금 약간 안도감을 느끼는 국면이냐를 이용을 해가지고 짧게 짧게 3개월 단위로 해가지고 계속해가지고 올해는 좀 예측을 하려고 했었던 것 같습니다.
네. 2022년 올해가 이제 12월이 남긴 남았습니다만 리뷰를 해주시니까 도움이 되네요. 그러니까 리뷰라는 게 투자자들 입장이나 저도 이제 방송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투자자들의 심정적으로 읽어보면 무지하게 고생한 한 해로 별로 좋았던 때가 잠깐 7월, 7, 8월 잠깐 좋았던 거 말고 심정적으로 없어요.
네.
근데 그건 이제 감성적인 건데 부장님께서 이렇게 조목조목 그때 어떤 생각을 했었고 요거는 맞아 들어갔고 요거는 좀 생각과 다르게 갔었다는 얘기를 해주시니까 복귀가 좀 됐고요.